첫 번째, 학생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2018 수능을 위해 학생의 희망과 진로를 반영한 교육과정이 될 수 있도록 과목 선택권을 존중해서 소수의 학생도 진로에 맞는 과목을 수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교육과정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는 교육과정 박람회 주관이 매년 실시되고 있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비하는 교과부스 체험, 디자인 캠프, 전공 박람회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진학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새로 도입되는 교육과정에 대한 깊이 있는 상담과 조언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다채로운 동아리 활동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인문, 공학, 자연, 간호, 보건, 예체능 등 다양한 분야의 동아리가 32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동아리 활동을 통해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적 사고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과정에서 책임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맛있는 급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집밥보다 맛있는 급식이 제공됩니다. 영양사 선생님께서 성장에 필요한 영양분과 학생들의 입맛을 동시에 고려한 식단으로 구성해 주셔서 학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생일자가 먹고 싶은 메뉴를 직접 선정하여 이벤트에 응모하면 추첨을 통해 해당 학생의 생일에 생일상이 제공됩니다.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축하를 받으며 행복한 생일을 보낼 수 있습니다.
첫째, 다양한 학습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교과에 맞춘 학습실을 통해 수업 시간 동안 다채로운 활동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수학 전용실은 전자칠판과 모니터를 연결하여 수학식과 풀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이해하기 쉽고 보기 편합니다. 또한 1인 1 태블릿이 제공되어 디지털화된 학습 환경에서 개인의 수준에 맞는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편리한 학습시설이 있습니다.
독서를 위해 마련된 환경에서는 질 높은 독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편안한 소파, 탁 트인 시야가 보장되는 테이블, 서가가 한눈에 보이는 안정된 좌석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첫째, 체계적인 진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선 학생 개개인의 흥미, 성격, 가치관에 대한 검사를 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학생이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실현할 수 있도록 단계별 계획을 수립하여 지원합니다. 따라서 스스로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기주도 학습실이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형 자기주도 학습실과 독서실 형태의 학습실을 동시에 운영하여 자신에게 맞는 환경을 선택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조명과 다양한 형태의 테이블이 구비되어 보다 효율적입니다.